인공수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하나로 완벽 정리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라헬여성의원의 이선 원장입니다.
정현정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공수정에 대하여 간략하고 정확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인공적으로 정액을 자궁 내에 주입하는 방법입니다. 자궁각 내 정자 주입술, 이것이 인공수정이고요. 인공수정은 운동성이 좋은 정자를 매우 적은 양으로 농축을 해서 가느다란 관으로 자궁 내까지 주입을 해주면 나팔관에 정자가 굉장히 많이 주입이 됨으로써 난자를 많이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수정에 쓰기 위한 질 좋은 정자가 나팔관 내 농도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수정이 잘 되도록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임신이라고 하는 거는 좀 더 자연스럽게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저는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자연임신이나 인공수정으로 임신하기가 좀 더 어려운 분들이 있는 거고, 쪽으로도 먼저 해볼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분들이 계시는 거잖아요. 주치의쌤하고 상담을 하셔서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확률이 낮더라도 좀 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먼저 시도를 해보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인공수정은 그렇게 배란을 많이 시키는 게 아니니까요. 배란이 좀 많이 되고 배가 좀 불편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한 달 정도 쉬었다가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세 번을 한다 그래도 삼 개월에서 사, 오 개월 안에 보통은 끝나니까요. 그렇게 정말 예후가 괜찮은 편이다, 좀 시간적 여유가 있다, 난소 기능도 괜찮은 편이다 그러면은 부담 없이 해보실 수 있어요. 특별한 게 많이 있지는 않은데 배란이 좀 많이 돼서 좀 배가 불편하신 분들은 운동하실 때 주의를 하셔서 운동 강도를 좀 조절하시거나 자세를 주의하셔야 될 게 있고, 배란이 좀 많이 된 상태니까 시술하시고 난 다음에는 부부관계를 금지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난임 여성들은 시술하고 나서 생리 나오기 전까지는 부부관계는 일반적으로 안 하시는 것이 임신에 더 도움이 됩니다.
생리 이틀째나 삼 일째나 사 일째에 오셔서 초음파를 보신 다음에 먹는 약과 주사를 처방을 받게 돼요. 생리 십일 일째나 십이 일째 사이에 한번 오셔서 인공수정 날짜를 초음파만 보면 되거든요. 그다음에 인공수정 시술날 세 번째로 오게 되죠. 그 사이에 배란 과정을 관찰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난자 배란 속도가 느리다든지 하는 경우에 한 번 정도 더 오실 수 있습니다. 시술날에는 병원에 삼십 분 정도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남편분은 그 두 시간쯤 전에 오셔서 정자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피검사하러 이 주 뒤에 오시면 됩니다. 결국 생리 중에, 그리고 초음파 보러, 그리고 인공수정 시술날 피검사하러 네 번 정도 오시는데 한 번 정도 더 오실 수 있어요.
남편분은 인공수정 시술 당일에만 오시면 돼요. 그 전에 정자검사 다 돼 있기 때문에 그 정자검사 결과를 확인이 된 상태에서 인공수정의 시술 날에 남편분이 오시면 정자를 채취해서 연구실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연구실에서 일정 시간 정도 실온에 놔둬서 액화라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원심분리기라든지 아니면 배양액에 담궈서 정화 처리, 활성화 처리를 하는데 총 처리 시간이 한 시간 반 정도 돼요. 그렇게 농축을 해가지고 이제 인공수정 시술 때 자궁 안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총 처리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되니까 남편분이 오시고 나서 보통 인공수정 시술은 두 시간 후에 하시게 돼요. 시술하기 전에 부부관계를 가지셔도 되는데 시술하기 한 삼 일 전에는 금욕기간을 가지는 것이 보통이에요. 가끔 드물게 정자수가 적은 분들은 주치의 선생님께서 이때 이후로 하지 마세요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인공수정 하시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정자수가 아주 많이 적은 분들은 없기 때문에 시술이 삼 일 전까지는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인공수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